네, 안녕하세요. 돌아온 원피스, 네, 재영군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원피스 트레저 크루즈 간만에 들었습니다. 제가 저번에 보니까 업데이트 이후에 보석을 좀 얻을 수 있는 이벤트들이 많이 있어갖고 오십 개를 모았어요. 그래갖고 이번에 더블 캐릭터가 등장을 했거든요. 어, 루피하고 그 다음에 에이스를 얻을 수 있는, 어, 스고패스가 열렸습니다. 한정 캐릭터 출연율이 두 배고요. 이번에 루피&에이스 전장의 제외가 새롭게 등장을 했습니다. 더블 캐릭터가 나쁘지 않고 괜찮더라고요. 그 테스트용으로 준 그 스모커하고 타시기도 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이번에 새롭게 나오는 루피&에이스 전장의 제외는 적 전체에게 캐릭터 공격 칠십오 배 무속성 데미지를 두고 한 턴 동안 슬롯 영향력 두 배, 자유형 캐릭터의 속성 슬롯을 속성 일치 슬롯으로 변환, 세 턴 동안 더블 캐릭터가 되어 싸울 수 있는 필살기. 뭐 슬롯 일치시켜주고 슬롯 영향력 확대해주니까 공격력만 올려주면 뭐 자유팟에서는 거의 뭐 최고의 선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번에는, 어, 신규 캐릭터 가프, 코비, 리트로즈, 주니어, 마르코, 에, 여기서 얻을 수 있는데요. 트레저맵에서 좀 도움이 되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음, 저는 일 회차만 일단 해볼 건데요. 이 회차, 삼 회차, 오 회차, 구 회차 쭉 해서 이제 많이 얻을 수 있어요. 자, 아, 고민되는데 한번 들어가 보죠. 저희 운이 자, 원피스에서도 통할 수 있을지. 요새 뽑기 운이 좀 안 좋긴 하거든요. 자, 아, 십 플러스 일. 제가 이번에 뭐 루피 앤 에이스는 아니어도 새로 나온 좀 스고패스 캐릭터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예전에 스고패스 캐릭터는 좀 있는데 요즘 나온 스고패스 캐릭터는 없어서. 자, 십 플러스 일. 아, 긴장됩니다. 간만에 원피스 땡겨보려니까 긴장돼요. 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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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. 아, 스고패스는 안 나온 것 같죠? 마지막 하나 기다려봐야겠네요. 아, 로빈 있고요. 있고요. 어, 반더 데켄 구세는 없어요. 어, 방어효과 무시, 고정데미지 이십, 백, 천만, 이십만? 요즘에는 뭐 이십만이 그렇게 막 좋은 게 아니라서. 코알라. 격투형 캐릭터의 공격력, 어, 격투 괜찮네요. 격투 팟에서 필살기 턴도 길지 않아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괜찮네요. 근데 선장이 없어요. 갱배지. 옛날에 많이 썼던 캐릭터죠. 지금은 거의 안 써요, 갱배지는. 어, 있어요.
자, 카리브. 오, 지속성의 공격력 두 배. 근데 로빈이 있죠. 그리고 턴도 더 짧죠, 로빈이. 음, 십 주년? 아, 다 있어요. 캥거루도 있어요. 오, 체인 개수 이 점 칠오 배 고정이네요. 음, 오, 좋다. 십칠 턴. 자, 이제 마지막. 아, 하다에서 제발, 제발! 제, 어, 어. 선장 슬롯을 속성 일치 슬롯으로 바꾸고 슬롯 삼 회 움직여주는 블루길리. 마지막. 아, 금딱지. 아, 신캐릭 같아요, 가프. 적 전체 공격을 두 턴 지연. 어허, 오십오 회 무속성 데미지 가산한다. 자유형 캐릭터의 공격력 이 점 오. 뭐 선장으로 쓸 일은 없을 것 같고. 아, 이런. 자, 아무튼 한번 들어와 봤고요. 못 얻었어요, 스고패스 캐릭터는. 지금 보면 그 초판맨 리퀘스트 해갖고 좀 앞에서부터 쭉 하면 뭐 보석들도 얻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용궁 거북 공주 세트 이런 것도 얻을 수 있으니까요. 경험치도 많이 얻을 수 있고요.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저는 한 사십, 지금 구 퍼센트 달성했어요. 스페셜도 좀 돌고, 원피스는 상대적으로 그 보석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적어서 좀 그렇긴 한데, 앞으로는 원피스도 조금 제가 돌려보도록 할게요. 네. <laughs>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아, 뽑기가 잘 안 나와서 마음이 좀 그래요. 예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